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 스포츠코칭 전문가 최승표님의 말과 움직임의 관계 발췌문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이게 어떻게 보면 코칭의 역설 같기도 한데요. 때로는 막 좋은 코칭을 하려는 노력이 있잖아요.
네네.
그게 오히려 선수의 최고 기량을 좀 방해할 수도 있다. 뭐 이런 흥미로운 가능성을 좀 파헤쳐보려고 합니다.
아, 정말 흥미로운 주제네요.
저자가 농구랑 또 아드님 야구 경험에서 얻은 통찰인데요. 이걸 통해서 코칭 언어가 선수한테 어떤 영향을 주는지, 더 나아가서 우리가 뭔가 배우는 방식 자체에 대해서도 한번 새롭게 생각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 이게 단순히 뭐 기술 가르치는 문제를 넘어서서요. 말이 선수의 그 머릿속이랑 몸에 어떤 뭐랄까 연쇄작용을 일으키는지 생각해보게 만드는 글이죠.
그렇죠.
특히 그 완벽한 자세를 만들려는 의식적인 노력 있잖아요.
네네.
그게 오히려 결정적인 순간에는 발목을 잡을 수 있다. 이런 지적이 상당히 깊이 들여다볼 만하더라고요.
맞아요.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
자료에 이런 장면이 나오잖아요. 야구 클럽 코치님이 아이들한테 허리가 먼저 돌아야지 이렇게 막 소리를 치시는데 근데 애들은 그거 잘 못 따라하고 오히려 몸만 딱 굳어버린다는 거죠.
네.
기술적으로는 맞는 말 같은데 왜 그럴까요?
글쎄요, 아마 그 기술적인 정확성하고 실제 몸이 그걸 수행하는 것 사이에는 좀 간극이 있어서 그렇지 않을까요?
아, 간극이요?
네, 머리로는 이해해도 몸이 바로바로 반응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고요. 특히 지시라는 형태 자체가 선수를 좀 더 경직시킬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마치 외국어 배울 때 문법은 다 아는데 말이 바로 안 나오는 거랑 비슷하다고 할까요?
아, 그렇군요. 그런 맥락에서 저자 아드님 이야기가 참 인상 깊었어요.
네, 저도 그 부분 좀 주목해서 봤습니다.
네. 타격할 때 그 앞다리가 주저앉는 문제, 이걸 고치고 싶어 하는데도 잘 안 된다고 아버지한테 그랬다는 거잖아요.
맞아요. 아빠, 나도 그러고 싶은데 잘 안 돼. 딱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.
네. 아니, 선수 본인도 알고 고치고 싶어 하는데 왜 그냥 말로 하는 지시만으로는 이게 부족할까요? 뭐가 문제일까요?
여기서 이제 저자가 말하는 게 그 의식적 학습의 한계인 거죠.
의식적 학습의 한계.
네, 외국어 배울 때 비유를 들잖아요. 문법 규칙 외우고 단어 뜻 막 일일이 연결하는 방식이 처음에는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진짜 유창함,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레이트 나 excellent 수준으로 가는 데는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다. 뭐 이런 거죠.
아, 그 fine이라는 단어 예시 드신 거예요? 좋다로만 외웠는데 I was fined $1,000.
그러니까 $1,000 벌금 물었다는 문장 들으면 순간 뇌가 멈춘다는.
네, 바로 그거죠. 규칙에 너무 갇혀버리면 예상 못한 상황에서는 이게 유연하게 대처가 안 되는 거예요. 운동도 마찬가지라는 거죠.
아, 운동도 똑같군요.
그렇습니다. 막 분석적인 지시를 통해서 의식적으로 만든 자세는 실제 경기처럼 엄청 빠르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는 오히려 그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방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머릿속으로 지금은 이렇게 해야지 딱 생각하는 순간 몸은 이미 늦거나 굳어버리는 거죠. 뭐랄까, good 수준의 자세에 너무 집착하다가 진짜 중요한 그레이트 수준의 플레이를 놓치는 그런 상황.
와, 듣고 보니 저자가 직접 겪었던 그 실수담이 바로 이런 경우겠네요.
어떤 거 말씀이시죠?
그 아드님 야구 경기 결승전에서요. 1점 차 마지막 공격 2아웃인데 타석에선 아들한테 "야, 홈런 치려고 하면 안 돼!" 이렇게 소리쳤다는 경험이요.
아, 네네. 저도 읽으면서 아찔했는데요. 좋은 의도였겠지만 결과는 어땠다고 하던가요?
결과는 안 좋았죠. 아들이 그 직전에 친구한테 "야, 내가 홈런 쳐서 동점 만들게" 이런 말을 듣고 자신감이 완전 최고조였대요.
네.
근데 아버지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막 복잡해지면서 몸이 확 움츠러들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저런.
결국 뭐 제대로 스윙도 못하고 내야 직선타로 아웃했다고.
이야, 이거 정말 중요한 사례네요. 코치의 말이 단순히 그 기술적인 부분만이 아니라 선수의 심리 상태, 특히 그 결정적인 순간에 스스로한테 하는 말 있잖아요.
네, 셀프 토크 같은 거요.
네, 맞아요. 셀프 토크. 머릿속 혼잣말 같은 거요. 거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걸 딱 보여주는 거죠. 그리고 오오 하지 마라 이런 부정적인 지시는 오히려 그 행동을 잠재의식에 더 강하게 새길 수도 있고요.
아, 그렇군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좋은 자세를 만들려는 그런 명시적이고 분석적인 코칭 언어가 좀 역설적이게도 선수가 진짜 중요한 순간에 훌륭한 경기력을 발휘하는 걸 막을 수도 있다. 뭐 이런 얘기네요.
네, 그렇죠. 가르치는 내용만큼이나 방식이 진짜 중요하구나 이런 깨달음을 주네요. 바로 그 지점입니다. Good 수준의 기술을 딱 확립하기 위한 그런 언어적 지시들이 어쩌면 그레이트나 excellent 수준의 뭐랄까 무의식적이고 자동적인 수행으로 나아가는 길을 오히려 가로막을 수 있다는 거죠. 혹시 청취자 여러분 중에서도 뭔가를 배우실 때 너무 의식해서 이거 왜 더 안 되지? 했던 경험이나 아니면 뭐 명확한 지시보다는 그냥 감각적인 피드백이 훨씬 도움이 됐던 경험 이런 거 있으신지 한번 떠올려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오늘 최승표님의 글을 통해서요. 때로는 명확하게 막 지시하는 것보다 선수의 감각이나 자율성을 좀 믿어주는 접근이 더 효과적일 수도 있겠다. 이런 코칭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좀 얻은 것 같습니다. 말 한마디가 선수의 몸과 마음에 미치는 영향, 이거 정말 다시 생각해보게 되네요.
네.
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좋은 기술, 그러니까 완벽한 자세를 만들려는 코치의 그런 열정적인 노력이 과연 선수가 경기장에서 위대한 퍼포먼스를 펼치는데 항상 도움이 될까요? 어쩌면 그 완벽함을 향해 가는 과정 자체가 진짜 결정적인 순간에 선수를 딱 얼어붙게 만드는 그런 보이지 않는 족쇄가 되는 건 아닐지 이건 한번 깊이 고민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.